김치. 김치를 다시 넣고 있어요.
아, 올해 김장김치 마지막인가요?
네.
오,
아우.
완전 묵은지가 됐겠네요. 어, 야, 너 복장이 야 캠핑 온 것 같다. 어.
맞습니다.
술 잘, 잘 자시는 두 분이서 한번.
음,
자, 안동 소주.
안동소주야?
음, 어떤 맛일지.
아.
오, 맛있어요.
<laughs> 네.
어, 진짜요?
네.
아.
오,
이 맛입니다.
어, 국주.
그래?
약간 고량주스러운.
음. 맛은 있었어요.